너무 졸린데 기다렸어. 마켓컬리의 배송을. 하나. 야! 어! 두유 두부빵. 이게 딱 한 개 양이 좀 조그맣거든요? 그 크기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뭐 두부라서 좀 걸리는 그런 식감이 전혀 없어요. 그런 맛도 전혀 없고 그냥 일반 식빵의 맛인데 저는 되게 가볍고 좋더라고요. 템페. 콩을 삶고 리조푸스균을 섞어서 발효시켜가지고 만든 건데 단백질이 엄청나게 풍부한 그런 발효 음식이라고 해요. 콩을 가공한 식품. 이런 풀떼기. 제가 기존에 시키던 건 플라스틱 통에 들어있어서 좀 보관이 부담스럽더라고요. 같은 용량에 이렇게 비닐에 들어있는 거를 시켜봤어요. 다른 맛을 한번 시켜봤어요. 페퍼콘 닭가슴살. 냉동이 아니라 냉장 보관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어. 아보카도를 그냥 딱 먹을 만큼만 소량으로 사서 먹는 걸 좋아해서 이마트에 가서 구백구십 원에 팔면 무조건 소량으로 사오는데 요새는 저희 동네 이마트에서 아보카도를 판매를 안 하더라고요. 마켓컬리에서 하나당 천삼백 원인가 천이백 원대 구입을 했어요. 그래도 알이 좀 큰 종류여가지고 뭐 나쁘지 않은 가격에 구입을 한 것 같아요. 이게 너무 먹어보고 싶어서 종류별로 이렇게 샀어요. 짠. 지금 먹고 싶은데 내일 몸무게 측정이라서 먹을 수가 없다. 샐러드 랩입니다. 샐러드를 브리또 느낌으로 이렇게 싸가지고 판매를 하시는데 육천구백 원? 이 정도 크기네요. 오늘의 마켓컬리 쇼핑 목록은 이렇습니다. 잘 거예요. 오늘 몸무게 측정 데이예요. 그래서 밥을 따로 안 먹고 그냥 아침에 유산균 하나 챙겨 먹고 몸무게 잴 때 입는 옷 입고 쟀는데 벗고 재면은 당연히 더 적게 나오는데 입고 재니까 딱 목표 체중만큼 나와가지고 채소만 먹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먹을 거예요. 저는 거의 이 정도 찰 때까지 담아요. 요 정도 나오거든요. 너무 써요. 미지근한 물 한 컵 마셔주고. 영하 일 도밖에 안 돼? 오늘은 그렇게 춥진 않은가 보다. 산책 조금 해야겠다. 오늘의 첫 끼.
배가 너무 고파서 어제 시킨 이걸 먹어볼게요. 비프 타코 샐러드 랩의 질투. 다른 거는 이제 치킨 들어있는데 이게 유일하게 비프가 들어있는 제품이어서 얘를 픽했습니다. 전자레인지에 십오 초 정도 데워 드시면 더욱 맛있다는데 그냥 먹겠습니다. 맛있겠죠? 여기 다 완전 빽빽하게 샐러드. 여기 구탱이에 약간 고기 있는데 치즈 맛이 나요. 맛있어요. 우와, 너무 맛있는데? 제가 먹었던 부분이 채소가 좀 몰려있었던 부분인가 봐요. 고기가 되게 많이 들어있죠. 여기는 반반 이렇게 들어있어요. 음, 종이 먹었어. 행복해. 좀 저는 가격대가 있다고 생각했는데 꼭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 집에서 샐러디 배달시키려면 삼, 사천 원 나오거든요. 그래서 서브웨이도 진짜 가까운데도 배달시키면 엄청 많이 나와요, 배달비가. 이거는 그래도 컬리 시킬 때 같이 시키면은 같이 오니까. 나초 같은 소스 맛도 나고. 음, 다이어트 좀 빡세게 한다 싶으면은 반 나눠서 한 끼 한 끼 이렇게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끝까지 들어있어, 끝까지. 어제랑 똑같죠? 좀 변화를 줘야 되는데. 근데 이 옷을 한번 입기 시작하면 꺼낼 때까지는 엄청 오래 걸리다가 한번 입으면 이 옷에서 벗어날 수 없어요. 커피 머신을 선물 받고 나서 아, 너무 커피 머신에서 뽑아 먹는 커피가 맛있고 너무 신나가지고 그래도 하루에 세 잔은 괜찮다고 해서 두세 잔씩 마시다가 같은 시간대에 일어나는 거에도 불구하고 너무 늦게 자거나 잠이 안 와가지고 일하는 중간중간에 너무 피곤하고 너무 졸리더라고요. 너무 심해져가지고 이제 커피를 줄이기로 결심을 했고, 또 한 가지 커피를 줄이기로 결심한 이유는 커피를 많이 마시니까 물을 안 마셔. 나의 좀 개선할 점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커피를 좀 줄이는 걸로 결심을 했습니다. 저녁을 먹을 거예요. 콥 샐러드의 키스라는 제품입니다. 유통기한이 좀 짧아서 얼른 먹어 치우려고 합니다. 음.
이렇게 생겼습니다. 올리브도 들어가 있고 닭가슴살도 들어가 있고 토마토도 들어가 있고 고구마 같은 것도 들어가 있고. 어제는 제가 이제 몸무게 체크 때문에 워낙에 극단적으로 좀 안 먹은 케이스고 오늘부터는 또 다시 먹으면서 운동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드디어 닭가슴살 같은 것들이 많이 나오고 소스가 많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순삭이다, 순삭. 피망이랑 약간 감자 샐러드 같은 것들도 들어있어요. 소스가 감자 샐러드 같은 것 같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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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잘 먹었습니다. 배고파, 배고파. 이걸 한꺼번에 많이 사면 <laughs> 삼 일 동안 먹게 되는구나. 치킨 샐러드 랩과의 수다. 오늘 몸무게를 쟀는데 또 살이 빠져서 너무 신나요. 운동을 어제 진짜 좀 빡세게 하고 잔 날이어가지고 역시 식단도 식단이고 운동도 진짜 빡세게 해야 되는구나 싶었죠. 음, 빵만 먹었어. 그 느낌 나는데요? 첫 번째 먹었던 비프 타코? 그거랑 어제 먹었던 콥샐러드의 중간? 그런 느낌이 나요. 소스는 약간 그 비프 타코 맛이 나고요. 치즈치즈한. 그리고 닭가슴살이 작게 들어있는 게 아니라 약간 통 느낌으로 들어있다 보니까 고기를 씹는 식감이 더 나서 좋아요. 약간 그 쿰쿰한 타코 냄새가 나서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제가 커피 좀 줄일 거라고 했잖아요. 점심 저녁에 안 먹었는데 확실히 잠이 잘 와. 일찍 졸리더라고요. 한 두 시 가까이 되니까 졸리더라고요. 근데 오늘 늦게 일어났어. 아예 알람도 못 들었어. 너무 잘 잤나 봐. 아, 씨, 짜증났어요. 그래서. 오늘 고참들한테 아침 인사 못 전했어. 지금 소위 여자들이 다이어트하기에 가장 좋다는 다이어트 황금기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이어트 황금기 어떻게 해야 빠지는지 그런 거 찾아봤는데 그냥 제가 평소에 하던 대로 <laughs> 그렇게 빡세게 운동하고 식단하고 그러면 돼요. 잠 잘 자고 건강한 호르몬이 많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두 시 전에 자고 일찍 일어나고. 제가 생리 때는 이렇게 막 점프하거나 뛰거나 이렇게 격하게 움직이는 운동을 아예 못했기 때문에 그냥 당연히 컨디션 돌아오니까 더 빡세게 운동해야 되는 건 맞는 거고, 식단은 그래도 생리 그 주기 안에서는 어느 정도 조금 자유로워지잖아요. 생리라는 이유로. 저는, 저는 그렇지 못했지만 아무튼 그냥 식단도 그대로 하면 되고, 뭐가 다른 게 있나 하고 봤는데 탄수화물도 어느 정도 충분히 섭취를 해주는 게 더 도움이 된대요. 근데 그 탄수화물 현미나 귀리, 렌틸 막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그런 탄수화물 섭취하라 그래서 아, 아, <laughs> 아, 그냥 그대로 하면 되겠구나. 한결같은 마음으로 꾸준히 하면 되는구나. 맛있어요. <laughs> 이거 맛, 맛 표현 안 했네. 맛있어요. 정신 차려 고수야. 얍! 어, 어, 커피 흘렸다. <laughs> 진짜 오늘 너무 추운데, 너무 추운데 오늘 아침에 택배 기사님 전화로 일어나고 마켓컬리 이것까지 배송이 와 있어가지고 너무 죄송하네. 아니 뭐 내가 시켰으니까 뭐 죄송한다 한데 그 죄송함이 일절 전달도 안 되겠거니와 죄송했을 짓을 하지 말았어야 됐겠지만, 아우 오늘 날씨 보니까 진짜 아우 이런 날씨에 정말 어쩔 수 없이 밖에서 일할 수 있는 직업들이 진짜 진짜 많지만 또 이 시국에 더, 더 힘든 일이 또 이런 택배 기사님들. 너무 추울 것 같은데 진짜? 나도 내 일이 어떤 부분에서는 극한일 때가 있지만 하루 종일 맘만 먹으면 집에서 안 나가고 모든 걸 해결할 수 있음에 되게 감사해야 되고, 아, 아침부터 막 추위 하나에 막 감사함이 밀려온다. 와. 여섯 시 반쯤에 온 것 같아요. 어찌나 추운지 그래도 배송한 지 세 시간 정도 흘렀는데도 얼음이 녹기는커녕 깡깡 얼었어요. 깡깡. 브리또 볼? 퍼먹는 브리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후기가 너무 좋아서 사봤습니다. 떨어질 쯤 되면은 시키는 수지스 닭가슴살. 이거는 허브 맛 시켰습니다. 제가 사실 아직 마켓컬리를 주문할 타이밍은 안, 아니에요. 아직 안 됐어요. 근데 얘 때문에 주문을 왕창 한 거거든요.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제가 너무. 토마토 얼른 들어와! 음. 사람 입맛은 다 똑같나 봐. 사람 생각은 다 똑같나 봐. 이게 계속 품절인 거예요. 입고가 돼도 거의 바로 나가고 거의 일주일째 입고가 안 되는 상태여가지고 진짜 이것만 들어오면 내가 어떻게든 주문한다 이 생각에 이 주 기다렸는데 올라온 거야. 그래서 얘를 하나, 둘, 세 개를 구입했습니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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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꼭 드세요. 진짜.
후기가 너무 좋아서 궁금해서 사봤거든요. 이렇게 소스가 들어있고, 음, 음, 얼었다. 밥이 아삭아삭하네. 이미 이런 소스 같은 것들이 들어있고, 이게 비건 음식이어서 콩 같은 것들로 살짝 고기의 맛이나 식감을 좀 내는 것 같고, 이건 뭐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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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되게 싱거운 콩이에요. 약간 커리 느낌이 나는? 소스도 얼었나? 그래서 약간 두부 같은 느낌이 나는데요, 소스가? 검은 콩도 들어있고, 어, 맛이 되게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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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우리나라에서 잘 맛보기 힘든 약간 고수의 냄새가 좀 나는 것 같은데? 역시 고수 냄새였어. 망했다. 고수 냄새 확 나더라고. 혀에서 바로 거부하는 그 맛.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음, 먹을만해, 근데. 근데 무슨 소스지? 콩을 간 것 같은 텍스처가 있는데 약간 시큼해요. 확실히 소스를 다 넣으니까 맛이 강해진다기보다는 전반적으로 부드러워지는 느낌이에요. 음, 소스에서 강한 맛이 나진 않거든요. 근데 얘네들이 한 데서 잘 어우러지게 만들어주는 역할인 것 같고, 음, 하나도 자극적인 맛이 없어요. 색깔은 되게 자극적이어 보이잖아요, 뭔가. 비빔밥 같이? 뭔가 하나 자극적인 게 좀 빠진 것 같은 그런 맛? 고수에 대한 거부감이 살짝, 아주 살짝 있어요.
문어 세비체에다가 이걸 넣어 먹을 거예요. 통밀 파스타. 보통은 이 면에 간이 되라고 소금을 좀 넣어주는데 저는 소금 안 넣고 그냥 삶아줄게요. 십 분보다 조금 더 익혀줬어요. 통밀이 다른 면보다는 잘 안 익으니까. 아, 진짜 차가워. 손 너무 시려. 얼 것 같아. 밖에서 떠온 물 같아. 간이 하나도 안 돼 있잖아요. 꺼내서 어제 문어 세비체 먹은 거 남은 소스거든요. 반 정도밖에 안 넣어가지고 면에다가만 부어주고요. 이 소스를 먹이는 거예요. 너무 맛있게 딱 이렇게 세팅돼서 오잖아. 아, 너무 좋아.
또 바로 이거 품절됐더라고요. 이미 사람들 알고 있어, 이게 맛있다는 거. 큰일 났어. 소스 좀 충분히 넣어주고 샐러드 채소도 좀 올려주고 더 그라나 파다노 치즈도. 우유 많이 넣으니까 넘치더라고요, 우유가. 그러면 조금만 넣고. 트러플 코코아 어쩌고. 짠, 저희 식사입니다. 라떼랑 샐러드 파스타. 정말 맛있겠네요. 와, 진짜 알차다. 음, 음, 더 맛있어. 뭔가 업그레이드 된 맛이에요. 음, 너무너무 맛있어. 문어 크기 보라고. 그냥 맛의 변화는 파스타면을 넣으니까 조금 소스들이 이쪽으로 많이 가서 시큼한 맛이 살짝 사라진다? 이런 베리류도 있어요. 베리류, 베리류. 아, 이거 진짜 이거는 식당에서 테이크아웃 해온 맛이야. 음. 음. 수저에다가 채소 올리고 문어 올리고. 이게 문어가 약간 느끼할 수 있잖아요. 여기다 베리를 넣은 게 신의 한 수야 진짜. 호박 넣고 파스타 올리고. 이 초록색 요 실 같은 게 루꼴라라고 해요. 아, 진짜 구성정. 마켓컬리 왜 이렇게 잘해? 먹어주겠습니다. 음... 미쳤어. 미쳤어. 음, 음, 음. 숟가락으로 먹으니까 밑에 소스가 이렇게 막 퍼져가지고 더 맛있네. 어머 세상에. 음. 문어 세비체, 문어 세비체. 음, 라떼.
응.
빵 두 개 들어있네. 통밀 베이글, 다크 통밀 베이글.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통밀 베이글을 시켜봤어요. 문어 세비체 세 개 시켰어요. 짜잔. 샐러드 풀떼기 떨어져 가서 비트 들어가 있는 풀떼기 시켰어요. 그리고 면두부, 두부면, 연어회 백이십 그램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이번에 시킨 건 이렇습니다.
눈이 온대요. 눈. 와.
보여요?
아, 이번에도 쌓이겠다.
소스는 대충 만들 건데 그릭 요거트? 크림치즈는 아니고 그냥, 그냥 치즈. 소금, 후추 많이, 레드 페퍼 조금, 바질 조금, 꿀 조금 섞어줄게요.
음, 원래 쪽파를 넣어준다고 하는데 저는 그냥 다른 것들을 많이 섞었어요. 약간 매운기를 뺀 양파 물기를 빼주고요. 싹 닦아준 다음에 글래드랩 깔아주고, 베이글이 근데 너무 딱딱해졌어. 어떡해. 소스를 되게 많이 넣어줄 거예요. 어차피 이거 냉장고 털이라서 그릭 요거트도 빨리 먹었어야 됐거든요. 치즈 될 것 같아가지고 듬뿍 정말 많이. 아, 아보카도 맛있겠다. 그냥 이렇게 먹어도 맛있겠다. 컬리에서 시킨 연어. 어차피 이거 먹고 말 거라 많이 올려줍니다. 양파를 잊을 뻔하였구나. 양파 올려주고 소스 듬뿍 바른 빵을 위에 얹어주고. 와우, 쩐다. <laughs> 맛있겠다. 뒤집어준 다음에 아, 재료들 다 밖으로 나왔어. 어떡해.
짠! 너무 맛있겠다. 미쳤다. 사진이 인스타 각이다 이거. 띠용! 온 세상이 하얗습니다. 이야. 하나도 안 찍혔네. 제가 남은 연어를 회처럼 그냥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지금 감탄하고 있었거든요. 너무 맛있네, 너무 맛있네 했는데 영상이 안 찍혔더라고. 진짜 하나도 안 비리고 그냥, 그냥 버터 같아. 너무 맛있어요. 빨리 샌드위치 먹자. 짠! 아! 음! 오히려 소스가 좀 꿀을 많이 넣어가지고 단맛이 있었는데 그런 좀 유치한 맛을 요 양파가 잡아주는 것 같아요. 음. 양파가 요리 같은 맛과 식감을 만들어줘요. 음. 속 내용은 다 삐져나와서 먹을 수가 없어. 음. 연어가 진짜 미쳤다. 연어를 넣은 것 같지가 않아요. 그냥 아보카도 같아요. 너무 부드러워서 너무 맛있어. 내가 만든 거 맞아? 어떡해? 크림치즈가 없었잖아요. 근데도 완전 크림치즈 같은 맛이 나요. 그릭 요거트이기 때문에 크림치즈보다 더 가벼운 느낌이 나고 연어가 진짜 연어가 아닌 것 같아. 이건 그냥 회로 먹어야 될 것 같아. <laughs> 너무 아까워 이렇게 먹기도. 양파. 정말 자칫 잘못하면 느끼해질 수 있다. 근데 양파가 딱 들어오면서 개운해. Crushed pepper가 은근하게 맛이 나요. 이 안에서. 약간 화하게? 어떡하지? 하나 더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어떡하지? 가격으로 따지면 굉장히 비싼 샌드위치예요. 빵에 하나에 이천구백 원, 연어 거의 한 통 썼는데 한 통에 만 원, 아보카도 들어갔지. 손으로 만든 그릭 요거트.
이거는 어떻게 먹는 것인가? 모르겠어. 이렇게 잘라서
어, 이것 분들이 들어갑니다. 이제 개인들과 외국이고 그리고 펀드장은 항상 뒤에 들어오기 때문에 여러분 과거 이천사 년에도 펀드 어마어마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시장 컨트롤 강하니까 이 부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유럽에서 들어올 때가 고점이라는 배터리 수명을 향상시킬 수 있는 기술인데요. 이 소식이 들어오며 오늘 강한 상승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맛이었어?
자사의 스마트 투자를 지향식을 사용했었던 있습니다.
꿀을 좀 둘러 먹으면 맛있다.
또 불 상향 리포트가 나오고 있는 풍산도.
세비체를 먹을 거예요. 약간 비릴 수 있어서 반 정도만. 또 꺼내서 보관해 놓을게요. 내가 예상한 맛이 났으면 좋겠다. 소스를 좀 잘 버무려줘야 되겠어. 문어랑 토마토랑 호박이랑 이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괜찮은데? 문어 세비체의 맛을 막 크게 해치지 않아요. 고소해지고 상큼했던 맛이 살짝 죽어요. 근데 그건 뭐 소스의 비율 때문이니까 괜찮은데? 문어 세비체가 뭐 워낙 완벽하니까. 먹을수록 적응이 되는 맛이야. <laughs> 경이로운 소문 봐야지. 어제 보다가 잤어요. 졸려서.
조용히 애들 들어. 네가 사고 쳐서 일로 온 거야. 급한 일이 있어서.
점점 식감에 적응이 되는군.
왜 맛있어?
저 나갈래요.
음.
아저씨도 배가 고프단 말이야.
지청신 뭐야? 왜 사람 헷갈리게 해. 좋은 새끼야, 나쁜 새끼야. 눈 이거 까만 거 무서워. 스위트홈에서도 개 무서웠는데 여기서도 봐야 돼.
뭐 엄밀히 말하면
맛있다. 후식. 씨 많은 무 같은 느낌?
뭔 맛인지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건강한 맛. 용과의 효능, 노화 방지, 비타민씨가 풍부하대요. 위장 건강 강화, 식이섬유가 되게 많구나. 면역체계 강화. 아, 이거 아빠가 먹었어야 했던 거네. 되게 되게 좋은 거네.
평범해도 좋아요, 구독 괜찮아. 평범해도 괜찮아.